안녕하세요. 원주 서낭아씨입니다. 자, 오늘 돼지띠 여러분들의 5, 6월 운세 간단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5, 6월 운세도 괜찮습니다. 사업에 도움이 되는 귀인을 좀 만날 수도 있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좀 움직이세요. 제가 많이 움직이라 그러셨죠? 특히 5, 6월 달 많이 움직이세요. 움직이셔야 금전의 운도 좋아지시고 직장의 운도 좋아지시고 연애 운도 좋습니다. 또한 투자에 대한 생각이 좀 있으신 분들은 욕심 조금만 내려놓으세요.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내가 투자를 생각을 하신다면 분명히 내가 좋은 성과는 이루리라고 봅니다. 자, 더불어 직장 내 이동도 편안하게 가실 수 있다 하시고요. 지금 연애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원하는 만남은 이루어진다고 하시고 있고요. 또 기존에 내가 연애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까지 얻어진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5, 6월을 잘 좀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95년생 돼지띠 여러분들 5, 6월 달 운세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연애운 좋습니다. 내가 기존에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6월 지나 7월 하반기 좋은 결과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더불어 5, 6월 달만 좀 잘 무탈하게 좀 지나가시면 괜찮은 소식도 좀 올 것 같습니다. 또 연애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새로운 만남 이어진다고 하시니까요. 시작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직장 내 이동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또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6월달 지나서는 괜찮다고 하시니까 한번 생각대로 움직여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고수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사고수는 항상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고수는 항상 조심해서 가셔야 합니다. 특히 차, 자동차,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거 있잖아요. 킥보드 이런 거, 그러니까 굴러다니는 거 조심하래요. 굴러다니는 거. 그것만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면 5, 6월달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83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의 5, 6월달 운세 좀 알아볼게요.
투자 괜찮습니다. 투자 좋습니다. 대신에 너무 큰 욕심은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크게 욕심은 내지 마시고요. 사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부지런히 움직이세요. 부지런히 움직이시다 보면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도움을 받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하시니까요. 6월 지나서 부지런히 움직여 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려면 지금서부터 열심히 움직이셔야 되겠죠. 또 그리고 문서운도 있습니다. 문서운도 들어와요. 내가 원하는 문서를 쥔다고 하시네요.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으시겠죠. 단지 내가 직장 내 이동을 하신다거나 또 내가 이직을 하신다는 분들은 6월까지만 좀 참아주시면 우리 83년생 돼지띠 여러분들 그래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는 있다고 하시니까 5, 6월달 지내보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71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의 5, 6월달 운세 좀 알아볼게요. 운은 많이 좋네요. 좋은데 사람 간의 치임도 좀 많이 들어온다고 하세요. 5, 6월 달에. 사람 관리는 좀 하셔야 되겠고요. 끊어낼 부분은 과감하게 좀 끊어내시고 새로운 만남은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애도 똑같고요. 재회운도 있지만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하실 때는 좀 조심해서 좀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역시 움직이세요. 움직이시다 보면 내가 원하는 결과물은 항상 있다고 하시니까 열심히 움직이시다 보면 좋은 결과 있으시겠죠. 그리고 또 내가 전문지식적으로 움직인다고 하신다는 분들이 계시다면 6월 지나서 7월쯤에 움직이시는 게 어떨까요? 새로운 거에 도전한다는 거는 충분히 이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운도 좋으시고요. 문서도 쥔다고 그러시네요. 문서도 내가 생각지 못하는 문서를 쥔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기대해 보시는 5, 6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59년 돼지띠 여러분들의 5, 6월달 운세 좀 알아볼게요. 금전운도 좋고 재물복도 좋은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도 건강은 지키고 가시라 하시네요. 건강은 꼭 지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허리 쪽으로 많이 아프다고 하세요. 5, 6월 달에 또 허리로 인해서 또 수술을 할 수 있다라고까지도 나오시니까 좀 허리는 많이 좀 운동 좀 하시고 병원에 가서 관리도 좀 받으시고 검진도 하시고 하셔서 허리는 좀 튼튼하게 좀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내가 부동산에도 막힘없이 흘러간다고 하시니까 부동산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내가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우리 59년 돼지띠 여러분들은 투자하셔도 될 것 같아요. 5, 6월달 무사히 지나시고 7월달쯤부터는 투자를 욕심껏 하셔도 된다고 하시니까 건강만 잘 챙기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주 서낭아씨였습니다.